짠.
아이, 좀 아니야. 다시. 타이밍 좀.
불 먼저 빼버리고.
아, 굴냄새.
물 냄새 좋다.
이거 연기. 굴 냄새 좋다. 이게 뭐야.
소금을 살짝 풀어주고.
요리 프로그램 찍지 마.
이게 뭐 소금에 그냥 닦아도 되고 무 갈아서 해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여기다 하는 거지.
무 갈아서는 왜 닦아?
무 갈아서 이거 넣고 조물조물 살짝 하면은 안에 이물질이 막 씻어주다.
진짜?
원래 이거를
굴냄새. 하, 진짜. 굴냄새 진짜 오진다, 그지?
너무 많이 씻으면 향이 빠져나가니까.
하, 냄새 진짜 오져. 진짜. 와, 씨. 아, 초장?
찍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됐어. 그냥 먹을래.
어때? 맛있어? 알이 실하네.
차가우면 더 좋겠다.
마늘을 이렇게 넣어주고 두 개 넣어. 귀찮으니까. 커피 좀 넣어주고. 샌드위치. 물을 끓기 전에 넣어도 되는데 뭐 그건 사람마다 차이가 있으니까.
돼지. 너도 돼지, 나도 돼지, 얘도 돼지.
그건 안 써야겠다.
왜?
고기 그냥 집어넣어.
아우.
센 불에서 한 15분에서 20분?
고기 그거밖에 안 익혀?
아니, 중불에서 뚜껑 닫고 또 익혀야지.
아. 고기 얼마나 익혀? 30분?
30분 넘게.
40분?
뭐 그 정도?
아, 책갈 이게 굵기를 정할 수가 있어?
응. 소금을 넣고 안 절이고 생으로 해도 되는데 생으로 하면 물이 많이 나오니까 절인 다음에 물을 좀 빼려고.
버려. 뭘로 맞추는데? 간장? 액젓?
액젓. 주로 액젓 쓰고 뭐 새우젓 넣을 수도 있고. 많지가 않아서 조금씩만 넣어보자.
손을 왜 이렇게 달달달 떨어? 아, 오빠 손을 왜 이렇게 떨어? 안쓰럽게 왜 손을 떨까 저렇게.
조물조물. 다 했으면 이따가 쪽파 넣고 굴 넣고 깨 뿌리면 끝. 또 살살.
아주 섬세하네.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. 이거는 따로 빼놨다 밥 반찬으로 먹자.
네.
Good. 너무 맛있겠다, 오빠.
이제 가져가세요.
네, 엄청 뜨겁겠는데?
너무 크니까 반절 썰자.
잘 익었어? 오, 잘 익은 거야. 진짜, 진짜 커. 아주 적당히 잘 익었군. 그리고 원래 고기는 이 비계층이 많아야 되거든. 엄청 커.
됐어.
마스터. 오, 안 넘쳤어.
짠.
짠. 너무 맛있어. 난 고기.
굴 지렸다. 굴이 너무 맛있다.
올해가 굴 맛있는 때인가? 아니면 그냥 내가 땡기는 건가?
돼지 같은 놈.
올해는 이상하게 방어보다 굴이 더 땡기더라.
돼지 같은 놈.
짠. 오빠 수전증이 너무 심해.
짠.
<laughs>
먹어.
진짜 맛있다. 고기 완전 부드러워, 오빠.
역시.
대박. 난 바로 해서 바로 먹어야 맛있어. 와, 고기 진짜 부드러워. 응? 고기 진짜. 봐야죠.
고기가 엄청 연해.
많이 먹어.
진짜 뭔가 올해
<clears throat> 우리가 그때 저기 어디냐, 굴이었나? 거기 가서 먹어본 이제 굴 먹고 먹어서 완전 빠져가지고.
우리? 나랑 한 번만 짠해줘. 이걸로. 이거 아니고.
짠.
아이, 좀 아니야. 다시. 타이밍 좀 맞춰서. 짠.
됐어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약간 하네.
대존맛. 해산물 좋아하잖아. 회 이런 거.
응.
그런 게 약간 추워지면 더 먹고 싶거든? 근데 옛날에는 막 광어, 우럭 이런 거 제일 진짜 만만하니까. 근데 올해는 막 그런 회 종류는 별로 안 땡기고 올해는 이상하게 굴. 시원한 거 있지. 막 추운데 막 더 추운 거.
응.
너무 맛있다.
이걸 이게 무생채 간을 좀 세게 해서 됐었어.
맞아.
이게 하루 지나면은 물이 또 나오니까. 내가 이제 바로 먹을 거니까 좀 약하겠거든.
그때 굴이는 다 맛있었는데 굴 양이 너무 아쉬웠어.
굴이 얼마 없긴 했지.
근데 가성비 좋아. 2만 원에 그거 있잖아.
응.
굴 초장 찍어서 먹어봤어?
응.
진짜 맛있다, 굴. 초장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? 네, ASMR. 배추 ASMR.
미안해요.
엄마가 김장하는 날 10시까지 오래.
응.
늦게 오면 절대 안 된대. 그럼 엄마가 혼자 다 하고 있을 거라고. 옛날에 배추 뽑아서 했거든. 그거는 다 절여야 된단 말이야, 뽑아서. 근데 내가 매번 안 가다가 엄마가 한 번만 같이 가자 그래서 갔다?
응.
그럼 내가 안 가서 그렇지 한 번 가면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야. 우리 엄마가 깜짝 놀랐잖아. 이렇게 일을 잘하는데 왜 안 가냐고. 그래서 원래 그 다음 연도에 엄마가 알바비 줄 테니까 같이 가자 그랬는데 내가 아니 안 간다고. 아니 나 바쁘다고.
근데 집에서는 왜 그래?
왜?
왜 집에서는 아무것도 안 해?